어, 로마서 십 장 어, 오늘 응?
십일 장, 십일 장.
어, 십일 장 십일 장 십이 절 십이 절부터예요. 근데 어, 그 로마서 십일 장 십이 절부터인데 어, 이게 굉장히 좀 머리가 헷갈리게 그런 말씀인데 어, 한번 차근차근 잘 읽어보시자고요. 이십사 절까지. 근데 이십사 절까지 가면 조금 이십사 절이 좀 힌트를 좀 줍니다. 십이 절입니다. 우선 십일 절부터 다시 할게요. 십일 절부터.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저희가 유대인이에요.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저희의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저희의 넘어짐이 세상의 부유함이 되며 저희의 실패가 이방인의 부유함이 되거든 하물며 저희의 충만함이리요. 내가 이방인에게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곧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케 하여 저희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저희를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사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제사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또한 그 가지 얼마가 꺾였는데 돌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긍하지 말라. 자긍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이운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저희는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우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희도 아끼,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인자와 엄위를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엄위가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에 거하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저희도 믿지 아니하는데 거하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얻으리니 이는 저희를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네가 원 돌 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스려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얻었은즉 원가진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얻으리야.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함을 면키 위하여 이 비밀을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치 아니하노니 이 비밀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완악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얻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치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저희 죄를 없이 할 때에 저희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에이멘. 오늘도 언약이 나왔는데 어, 이 말씀을 막 읽으면 머리가 띠끈띠끈 아파요. 예. 근데 사실은 굉장히 간단한 거예요.
어, 성경을 모르면 이게 복잡해지는데 우리는 조금 아니까 간단한 거예요. 하나님이 인류를 처음 창조하실 때 아담을 두시고 그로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까지 만들어 오셨어요. 근데 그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사람들에게서 사백삼십 년 어, 포로 생활, 아, 노예 생활을 하시다가 사백삼십 년 때가 참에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친히 이끌어내오셨어요. 열 가지 재앙으로 이끌어내오시고 그 이스라엘에게 나는 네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약속하셨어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백성들도 나 우리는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생각하고 교만하기가 그지없었어요. 하나님의 선민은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데 온갖 우상은 잡신들은 다 섬겼어요, 그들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케 하시고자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고 하나님이 다른 상대를 찾으신 게 이방인이에요. 즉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닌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구원을 쏟아붓기 시작하셨어요. 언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사도 바울을 구원하게 하시고 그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 십삼 절에, 십삼 절에 있는 것처럼 내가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을 받았다 아주 확실하게 깨달은 것처럼 이방인에게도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영생이 번져나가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그전에는 이방인에게 생명이 없었나? 여전히 있었어요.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 선민을 따라 나오는 그 마지막에 잡족들이, 중다한 잡족들이 따라 나왔다 그래요. 그 잡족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백성들인데 사실은 믿는 백성들이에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출애굽하고 가나안 땅에까지 왔어요. 그 잡족들이 지금으로 말하면 이방인이에요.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아니라고 얼마나 전 천대받고 서러움을 받았는지 몰라요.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받다가 우리에게 구원의 방향이 우리에게 돌려진 거예요. 그 우리에게 구원의 방향이 돌려진 이유는 단지 딱 하나예요. 뭐죠? 원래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시기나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 사람들이 시기 질투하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올 거니까. 그런데 우리는 이방인은 원래 돌감람나무였다 그래요. 원래는 맛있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 없는 돌감람나무인데 참 감람나무 가지를 하나님이 꺾어버리시고 거기다 접붙임을 하신 거예요. 그 참 감람나무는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꺾었어요. 죽이셨어요. 그러면서 거기다 접을 붙였어요. 그러니까 접붙인 가지, 네가 좋은 열매를 맺었다고 나무와 뿌리를 보존하는 게 아니고 뿌리와 나무가 너를 보존하는 거다. 너는 뿌리와 나무를 뭐하라? 인정하라. 그를 무시하지 마라. 거기서 네가 나왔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선민, 택한 백성, 그 속에서 모세도 나오고 아브라함도 나오고 예수 그리스도도 나오고 열두 사도도 나오고 바울이 나오고 바울을 통해서 말씀이 증거되고 그 말씀을 통해서 너희가 구원을 받게 되었다. 마치 사도행전 십 장 고넬료, 백부장 고넬료 집안에 모, 저, 바, 베드로가 가가지고 말씀을 증거할 때 베드로가 뭐라고 말하냐면 그, 어, 예루살렘 공회에 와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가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왔다. 그러니까 그때 있던 사도들이 와우, 그러면 이방인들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는도다 하니라. 이렇게 그 이방인이 누구냐? 고넬료 집안뿐 아니라 저와 여러분도 이방인이에요. 이제 그 이방인들에게 구원이 길이 확 열렸어요. 언제부터? 예수님 부활하신 이후에 완전히 열렸어요. 유대인들은 완전히 쪼그라졌어요. 그럼 완전히 쪼그라졌다고 없어진 건 아니에요. 얼마가 남아있는데 그 얼마가 돌이켜 회개한다. 그거를 오늘 어, 로마서 십일 장 후반부에 말씀해 놓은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말씀이 이거예요. 이 비밀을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치 않아야 한다. 이게 비밀이다. 무슨 비밀이야? 순서가 원래는 택한 백성 이스라엘에 갔다가 뭐가? 구원이. 그들이 너무 완악하고 우상을 섬기니까 그 구원의 길, 방법 모든 것을 이방인들에게 옮겨서 전체가 다 구원받게 했다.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비밀을 모르니까 우린 선민이야. 저것들 다 지옥 자식이야. 천만의 말씀이에요. 이제는 뒤집었어. 뒤집어졌어. 너희들이 그리스도를 안 믿으면 너희들이 지옥 자식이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시기 질투나서 다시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하나 우려할 거는 back to 예루살렘 그래가지고 back to 어, 예루살렘 어, 그게 뭐냐면 어, Zion, Sionism 그 사상이 지금 들어가요. 다시 어, 시온으로 돌아가긴 돌아가는데 하나님께로 돌아가긴 돌아가는데 그게 그리스도를 통한 돌아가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율법을 통해서 돌아간다라고 많이 그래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지만 우리 이방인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길이 열린 것처럼 그들에게 다시 돌아온다. 오늘 본문에 있어요. 그러니까 너희 자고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방인들 구원받았어? 유대인들 다시 하나님이 구원의 길을 열어주실 거야. 그게 이십 절입니다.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구원자는 언제나 하나님의 도성에서 오시는 거예요. 시온에서 오는 거예요. Zion from Savior.
그게 누구냐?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가 또 오시는 거예요. 야곱에게 경건치 않은 자를 것을 돌이키시겠고, 야곱에게서 열두 아들이 나오고 그게 지금 유대인이 된 거예요. 그게 선민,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고 일컬은 사람들이 된 거예요. 거기서 나오고 경건치 않은 것을 돌이키겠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다시 가가지고 그 야곱의 자손들이 경건치 않은 것을 돌이키겠고, 내가 저희 죄를 없이 할 때, 아멘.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없이 하는 거예요. 없, 죄를 없이 하는 방법이 딱 뭐 하나 있죠? 뭐, 뭐가 죄를 없이 해요? 뭐가? 그리스도의 피! 그들이 그리스도의 피를 믿겠다 그 말이에요. 지금은 안 믿어요. 예수님을 그냥 선지자, 사람으로 취급을 해버려요. 지금, 지금도. 그러나 지금 차차 차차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는 사람들이 정말 현실적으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지금 엄청나게 많아지고 있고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말씀 그대로예요. 어, 죄를 없이 할 때 하나님이 지금 죄를 없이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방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는 방법으로 저희에게 이루어질 뭐예요? 그게 하나님의 언약이에요. 어떻게? 이방인에게로 갔던 구원이 다시 하나님의 백성에게 돌아오겠다 한 그 언약이에요. 복음으로 하면 저희가 너희를 인하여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을 인하여 사랑을 입은 자라. 누가? 유대인들이, 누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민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너희도 원가지도 꺾어버렸으니까 접붙인 너희 으쓱할 거 있다 없다? 으쓱할 거 없다. 자랑할 거 없다. 뭐만 해라? 하나님께 감사만 해라. 왜? 원가지도 아끼지 않았어요. 누구도 아끼지 않았죠? 원가지뿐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아들 예수 그리스도도 아끼지 않고 죽였어요. 니까지 끝을 까불면 가는 거야. 우리는 여기서 엄청난 교훈을 결심으로 얻어야 돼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구원을 온전히 이루려고 수고하고 진력하고 애쓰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엎드려 날마다 간구해야 돼요. 일주일에 한 번 이거 안 돼요. 안 돼. 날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우리의 구원을 온전히 이루어 주세요 라고 간구 기도해야 돼요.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부모님들을 위해서도 열심히 힘을 다해서 땀을 흘리 땀이 핏방울 되도록 예수님처럼 그렇게 기도해야 돼요. 그게 우리의 남은 삶의 임무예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